뭐 이렇게 웃긴데? 응? 한번 해봅시다. 오늘 초특급 분필 하나 빌려왔어요, 지금. 장비가 최악이라. 힘들어?
네, 그리고
아니, 밥을 먹고 와. 나한테 맨날 배고프다고 하지 말고, 뭐 여기가 무슨 뭐 급식소야? 어? 잠을 자고 와, 졸리다 하지 말고. 여러분, 여기 학원이지. <laughs> 요양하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그지? 지훈아. 봐봐, 지훈이가 제일 모범생이야. 그지? 자, 해봅시다. 유월 이십사 번. 무슨 내용이라고?
부자도 부자들만의 스트레스.
어, 이제 빈부격차가 있죠. 제가 좀 싫어하는 말이지만 있는 그대로 직역을 할 수밖에 없어요. 가난함 사람들은 뭐 할 거다? 스트레스를 받을 거야. 근데 부자도 부자 나름의 뭐가 있다? 스트레스가 있다. 스트레스가 과거에 우리가 석기시대 때부터 그냥 생물학적인 인간에게 이어져 온 생존 본능이어서 내가 주어진 상황에서 나한테 조금 부담 혹은 생존의 위협을 느끼게 하는, 요- 물론 요즘에는 막 호랑이한테 잡아먹힐 정도의 그런 위협은 없지만 하면 어떤 상황에서든 일어납니다. 알겠죠? 요즘 제 스트레스는 뭘 것 같아요?
많이 먹는
아, 맨날 놀죠. 맨날 일하고 맨날 놀고 열심히 사는데 오월이라 학생들이 좀 열심히 안 하는 걸 보면 조금 스트레스 받습니다. 알겠죠? 제가 학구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맡은 일 열심히 하려 하니까. 기현이의 요즘 스트레스는 뭘까? 절대 공부가 아니죠. 그죠? 기현이의 스트레스, 뭐, 브롤스타즈 이런 거. <laughs> 그러겠죠? 장난이고, 각기 상황에 따라서 스트레스는 다 받기 마련이다. 그걸 전제하고 이 글을 한번 들어봅시다. 자, few people will be surprised. 무슨 뜻이야? 거의 아무도 놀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의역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알겠죠? 뭐 하고 나서 to hear that, that 뒤의 내용을 뭐 하고 나서? 듣고 나서. 자, 얘가 어법에는 나오지 않아. 중학교 때 나오던 어법이죠. I'm happy to see you. Nice to meet you. 가만히 있던 내 감정 상태가 변한 이유를 뒤에 to부정사로 알려주잖아. 나오진 않지만 해석 때문에 챙겨드린 거예요. 알겠죠? 뭐 하고 나서? that 뒤에 이제 서술되는 내용을 듣고 나서. 뭔데? 가난이 스트레스를 만들어내는 경향성이 있다라는 걸 듣고 아무도 놀라지 않을 거야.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 그죠? 어. 자, 실제로 이천육 년에 연구가 있었는데, for example, 얘 먼저 해결하고 갑시다. 연결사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여러분들. 형광펜 쳐두시고 챙겨두세요. 알겠죠? 어.
자, 이 연구는 어떻게 된 거야? 언제 출간되어진 거? 어, 이천육 년에 출간되어졌는데 얘가 that 뒤의 내용을 강조했대. 뭐라고 봅시다. 사회적 지위가 조금 더 낮으면, 사회 경제적인 지위가 조금 더 낮은 것은 뭐랑 연관된다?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 호르몬과 연관이 된다고. Be associated with는 뭐뭐 연관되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수동태 형태 챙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어디에 있어서? 아예 우리 신체에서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호르몬의 수치랑 연관이 되어져 있대. 알겠죠? 오케이? 어. 자, 근데 여기까지가 진짜 하고 싶던 얘기가 아니라 이 글의 요지는 어디에 있습니까? However부터 시작되는 뒤에 얘기에 있습니다. 오케이? 어. 자, 얘도 연결사 있으니까 두 개 잘 체크해 두셔야 서답형의 연결사 두 개 이어서 나오면 맞출 수 있겠죠? 오케이? 어. 봐봐, 지금 내가 이걸 형광색으로 칠했잖아. 기현이가 또 고개만 끄덕였어. 내가 맨날 수업 시간에 월클 표정으로 있지 말라 그랬지.
필기하고 있어요.
안 했는데?
아, 하고 있어요.
안 한 거 보고 한 건데? 뭐 레이저로 각이나 하나 자네는? 어? 열심히 하란 말이야. 자, 그러나 조금 더 풍, 조금 더 풍부한 경제적인 상황에 있는 사람들도 뭐 한대? 그들 스스로의 독특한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다고. 여기 distinct 가끔 어휘 문제 나오니까 꼭 체크해 두세요. 알겠죠? 이 사람들도 자기 상황에 unique한, 어? 특징적인 자기만의 스트레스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자, the key issue is time pressure. 얘네는 돈보다는 시간적인 압박이 조금 더 강하대. 여기 문장의 위치 꼭 체크해 두세요. 얘네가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가 뭔지에 대해서 time pressure, 바로 문장 위치 넣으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옆에다가 뭐라고 써놓자? 문장 넣기로 나올 수 있다고 써두자. 야, 이거 분필이 좋다.
하고
어, 하고로구나. 처음 써보는데. 근데 나랑 곡률이 좀 아직 안 맞네.
비싸게.
어, 비싸서 내가 못 쓰잖아. 자, 이 주장에 대해서 뒤에 스터디가 입증을 해줘야겠죠. 그죠? 다 안 읽으셔도 됩니다. 이 실험이 found that, that의 내용을 보여줬다까지만 와주시면 돼. Wealthier, 더 부유하고 more industrialized nations, 더 산업화된 나라들은 had faster pace of life. 뭐 하고 있대? 삶의 속도가 너무 빠르대. 우리나라 서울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서울에는 살고 있지 않으니까 가끔 어제도 이제 동료가 물어보더라고. 서울 살고 싶은 생각 있냐고. 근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삶의 속도는 출근할 때 서울 오는 게 다야. 나한테는 운전도 그렇고 뭐든지 너무 빨라가지고 좀 복잡하긴 합니다. 저한테는. 오케이? 어.
자, 근데 comma which. 이러한 측면은 어디로 이어지기 마련이다, 얘들아? 더 높은 수준의 어떤 삶의 기준으로 이어지기 마련인데, 이거 말고 우리가 중점을 둬야 되는 거는 but at the same time, 동시에 뭘 남겨둔대? 여러분, leave가 몇 형식 동사였습니까? leave.
오형식.
어, 오형식 어떻게 됐었어?
오시.
아니, 내가 어, 근데 중학교처럼 오씨 그런 거 물어봤어. leave A, B에서 실용적인 것만 가자고. A를 B한 상태로 두다라고 해서 B 자리에 뭐가 나왔었어? 목적격 보어라고 불렀죠. 자, 저랑 예비고일 같이 한 친구들은 지겹게 들었을 거야, 여기부터. 보어 자리에 무조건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 아, 이거 분필이 좋은데 아직 적응이 안 된다. 형용사가 오면 무조건 뭐 한다? 우리에게 분사의 형태로 변형을 해가지고 아이엔지니 피피니 물어본다. 여기까지는 예비고일이 좀 확장시켜두면 내신 문제가 쉬워지는, 물론 수능의 어법도 쉬워지는 한 가지 논리 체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뒤에 뭐 체크해야겠어? 똑똑한 친구들은 felt가 아니라 뭘로 나온 거? feeling으로 나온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원칙적으로는 아이엔지는 능동, 피피 형태는 수동인데 사람들이 직접 느끼는 거잖아. 어떤 긴박한 감정을. 그죠? 뭐 a constant sense of urgency. 뭔가 계속 긴박하게 흘러간다는 느낌이 든대. 제가 여기 이제 공덕에서 서울역 인근 여기 운전할 때 맨날 느껴요. 알겠죠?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에 일본에 갔다 왔는데 대도시를 갔단 말이야. 근데 차도 엄청 많아. 근데 왜 이렇게 한국이랑 느낌이 다르지? 이게 한국을 폄하하는 게 아니야. 그냥 비교를 해주는 거지. 느껴봤는데 클락션 소리를 이 박 삼 일 동안 한 번도 못 들었어. 그럼 거기서 좀 time urgency를 못 느끼게 되더라고. 어. 자, as well as 뿐만 아니라 뭐 한대? Being more prone to heart disease. 뭐에 더 걸리는 경향이 있대? 어, 심장병에 더 걸리는 경향이 있대. 여러분, be prone to가 무슨 뜻입니까? be prone to. 어, tend to하고 똑같은 놈이에요. 위에 나온 tend to하고 밑에 나온 be prone to하고 똑같은 놈인데 여기 led to 뒤에 어떻게 나온 거야? 명사 일 번, led to 뒤에 명사 이 번의 형태로 나온 거기 때문에 동명사의 형태로 나온 겁니다. 알겠죠? 결과물 일 번 덩어리, 결과물 이 번 덩어리. 근데 둘 다 명사 자리니까 be prone to 그대로 못 나오고 being prone to로 나온 거야. 두 가지 결과물 뭐? 삶의 기준을 높여주지만 동시에 사람들한테 긴박함을 느끼게 만드는 거 첫 번째 하나, led to 뒤에 떨어진 첫 번째 결과물. 두 번째, 심장병의 확률을 더 높인다. 오케이?
야, 지금 등에 땀이 줄줄 흐르거든? 그러니까 왜 맨날, 아니, 위에는 바람막이 입고 밑에는 반바지 입고 와서 에어컨 키지 말라는 건 이 얼마나 이기적인 발상이야. 그지 않아? <laughs> 지금 등에 땀이 흐르고 있어. 자, in effect. 사실, 아, fast-paced productivity. 좀 빠른 속도의 생산성은 뭘 만든대? 부유함은 만들어줘. 우리나라 생각하시면 돼요. 빨리빨리. 우리나라가 한강의 기적을 이룰 수 있던 게 뭐야? 근면성실과 빨리빨리. 오케이? 근데 이건 또한 사람이 뭐 하도록 이끌어준대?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된대. 그럼 긴박함을 느끼잖아? 그럼 어떻게 돼? 스트레스 받아요. 스트레스 알겠죠? 언제? 얘네가 시간이 부족할 때 뭐 할? 그들이 인생을 즐기고 조금 릴렉스할 시간이 부족하다 느끼면 스트레스가 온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전체적인 아이디어는 뭐다? 부유한 사람들도 스트레스를 느끼지만 뭐 때문에 느낀다? 돈 때문이 아니라 시간 때문에 느낀다. 왜? 대부분의 부유한 나라는 타임 페이스가 어떻다? 조금 빠르다. 그래서 나를 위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 스트레스를 느낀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읽어보시고 넘어갑시다. 빠르게 읽어보세요. 아, 옆에다가 써줄게. 우리 기현이 같은 애들이 응? 머리로 들으면 이해했다고 착각을 하니까 내가 써줄게요. 알겠죠? 기현이 안 듣고 있겠지? 우리 기현이 이거? 부유한 나라는 어떻게 성장을 했다? 기본적으로 빠른 속도를 가지고 성장을 했대. 이게 생산성은 좋대. 이점이 되기도 하지만 반면에 스트레스의 영역에서 보면 어떻게 된다? 우리에게 뭘 해줘? 여유 시간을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결국엔 뭘 유발한다? 스트레스로 유발한다. 라고 옆에 논리구조 적어 두시면 요약문 서술형 완성에서 좀 써놓을 애들이 정리가 되겠죠. 그쵸? 오케이? 지금 봐봐. 지금도 안 적고 물 먹는 저 월클 표정.
다 적었어요.
야, 내가 방금 적었는데 어떻게 적어? 아니, 가끔 우리 반 애들 말이 안 되는 거래. 뭐 독심술 해? <laughs> 어? 아니, 내가 방금 적었는데 어떻게 적냐고.
지금 진짜 진짜 이거.
절대 빼먹을 수 없는 단어 distinct, 알겠죠? unique도 괜찮아요. 오케이. 그리고 however하고 for example, in effect까지 세 개 연결사로 쳐가지고 알아두시면 조금 더 편해. 알겠지? 오케이? 다음 거 넘어가 보자. 다음 거 무슨 이야기였어?
칭찬.
어,
칭찬이 뭐?
칭찬의 효과.
효과가 어쨌는데?
어린애들.
아이들의 아이들의 성장 도와주기.
어?
아이들을 바꾼다.
좋다야 싫다야? 그러니까 계속 칭찬만 하라고야, 그러면?
다.
네.
네.
진짜?
네.
그럼 내가 여러분한테 칭찬을 너무 안 하고 있어서 오늘 민망한데. 너넨 멋져.
감사합니다.
알겠지? 오늘 지훈이 봐봐. 뒷머리가 약간 뜬 저 헤어스타일. 이공이오 에스에스 최신 유행. 알겠지? 올해는 아니다. 이공이오 에스에스. 알겠죠? 어? 건우의 저 이기적인 바람막이 반바지 에어컨 끄세요 패션. 멋져. 알겠지? 어. 자, 칭찬했으니까 가봅시다. 자, 광고하는 사람들은 종종 뭘 보여준대?
저거 이십구 번.
다른 다른 거예요.
뭐?
이십구 번이 근데 삼십 번.
어. 아, 그래. 이십구 번으로 고치자. 내가 타이핑을 잘못했나 보다.
아니, 저거 저게 그냥 삼십 번이고 이십구 번이에요.
아니, 본문도 달라요.
뭐?
그러니까 이십구 번을 해야 되는데 그냥 저거 자체는 그냥 삼십 번이에요.
아, 그래. 그럼 삼십 번 먼저 하고 하자. 잘못 넘겼나 보다. 파일에 안 넣어놨네. 자, 삼십 번 합시다. 삼십 번. 자, 광고하는 사람들은 종종 보여준대, 뭐를? 상당한 facility가 뭐야?
고려.
어?
사설, 시설.
기능, 기능. 상당한 어떤 기능성을 보여준다고. in ing는 어떻게 독해하시면 됩니까? 어법책에서는 안 나오는데 독해 패턴 형성하고 오셨어야 돼. 뭐뭐 하는데 있어서 라고 해주시면 돼. 오케이? Adapting, 적응하다죠, 원래는. 여기는 바꾸다라고 의역해 주시는 게 좋아요. 똑같은 단어 하나 적어 드릴 테니까 걔 같이 가져가 주시면 좋을 거예요. adjust 있습니다. adjust. adjust.
앞에 조종하 조종하다 아니에요?
어, 조정하다. 뭐를? 그들의 주장을 뭐에 맞춰서? 지금 시장의 상황에 맞춰서. 근데 뭐의 시장? 얘네가 지금 홍보하고자 하는 상품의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에 따라서 주장을 바꾼다고. 오케이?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이스트가 뭐니, 얘들아, 이스트.
빵에 넣는
효소죠, 효소. 효모?
는 원래 어떻게 사용됐었대? 재료로 사용됐었대. 뭐를 위한?
빵. 빵.
집에서 이제 홈 베이킹 하는데 재료로 사용됐었다고. 오케이? 근데 이십 세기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뭐 하면서 이제는 빵을 집에서 만들기보다 뭐 해?
사 먹어요.
어, 빵을 빵집에서 사 먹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응? 손님들은 뭐 하게 됐대? 손님들의 어떤 수요는 자연히 감소를 해야 되죠, 여러분들.
감수.
여기 원래 본문에 decrease, 아, increase였는데 제가 decrease를 올바르게 고쳐놓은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때도 여러분 이스트를 갖다가 홈베이킹의 재료라고 팔 거야? 아무도 이제 원하지 않아. 근데 이스트는 팔아야 돼. 여러분 창고에 쌓여 있어. 똑같이 팔 거야?
아니요.
그러면 좀 브랜딩을
바꿔요.
바꿔요.
바꿔야겠죠? 그죠? 아, 예를 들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건우가 나는 솔로에 나가. 예를 들어서, 아, 내 친구 건우 있어.
회사에
영수.
아, 내 친구 건우가 이제 뭐 영수로 나가. 모태솔로로 계속 팔아봤는데 안 팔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마케팅을 바꿔가지고, 뭐 이제 <laughs> 그냥 솔로, 어?
그냥 쓰.
엘리트 솔로.
어, 엘리트 솔로 이런 걸로 바꿔야 되잖아. 우리 건우 말고 내 친구 건우, 알겠지? 그거랑 똑같아. 똑같은 이스트를 이제 시장 상황이 바뀌었으니 얘네가 어떻게 팔았나 봅시다. 어법적으로는 위에 체크해드린 부분 노란색만 챙겨주시면 지금은 어렵지 않고, 다만 학생들이 increase나 decrease가 수동태로 나왔을 때 많이 흔들리니까 여기 자동사 형태로 나온 것만 체크하고 갑시다. 알겠죠? 지금도 우리 기현이가 안 썼는데 썼다 그러겠죠? 제가 눈으로 봤거든요?
아, 진짜 맞.
지금 내가 <laughs> 봤거든?
진짜
어? 지금은 안 썼지?
그거 있어요.
decrease 밑줄 방금 안 긋는 거 보고 얘기한 건데.
그거 있어요.
야, 쟤 교재 신기하다. <laughs> 내가 적으면 페어링 되나봐. 어, 뻔뻔하네, 저거. 어? 어쨌든. 그래서 얘네는 뭘 고용했대, 이제. 전문가를 한번 고용해 오셔야겠죠? 그죠? 뭐 하라고? 목적은 뭐야? 야, 안 팔려. 그럼 전문가는 판매량을 증대시켜 달려고 고용해 오는 거니까, 뭐, to come up with, 좀 생각해 내라고. come up with 무슨 뜻이에요? 생각해 내다. 좀 다른 마케팅 전략을 뭐 하기 위해? 어, 판매량을 부스트, 증가시키기 위해. 여러분 여기에서도 부스트랑 바뀔 수 있는 유의어, 반의어들 잘 챙겨 두셔야겠죠. 뭐 increase 괜찮죠? 올라가다. 반면에 뭐 decrease 같은 것들은 반의어로 나오면 틀렸다고 체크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여기는 어차피 우리가 복습 테스트에 넣어가지고 확인을 할 거니까 지금은 출제 포인트가 이런 게 있구나만 먼저 머리에 이식을 하시라고. 알겠죠?
선생님, accelerate.
왜 또? 어, 되지, 되지, 되지. 훌륭하네.
자, 더 이상 soul of bread, 빵의 소울이 아니야. 톰슨 에이전시는 여러분 turn A into B가 뭡니까? A를 B로 바꾸다죠. 그죠? 이스트를 이제 뭘로 바꿨대?
중요한 재료.
뭐에?
비타민.
바이타민의 중요한 <laughs> 재료로 바꿨다고 합니다. 뭘 갖고 있는? 어떤 상당한 건강적인 benefit을 갖고 있는. 여러분, 비타민이라고 어느 나라에서만 이야기한다? 우리나라 바이타민 알겠죠? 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광고 에이전시는 transform A into B, 위에 나온 turn A into B하고 똑같아. 또 A를 B로 바꾸다. 이번엔 또 뭘로 바꿨대? 천연 어, 완화제로 바꿨대. 오케이? 그럼 봐봐. 똑같은 이스트라는 애가 시장 상황에 따라서 뭐랑 뭐로 바뀐 거야? 원래는 오리지널 뭐였어?
빵 재료.
빵의 재료. 근데 얘가 뭘로 바뀌었다? 두 번째는 바이타민의 어, 의 재료.
바이타민 재료.
그다음 마지막엔 또 뭘로 바꿨다?
오, 완, 완, 완,
천연 완화제로 바꿨다고. 뭐에 따라서?
상황,
시장 상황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해서 이 글 전체에서 이 스토리를 딱 한 단어로 요약해주는 키워드는 뭐냐면 repositioning이에요. Repositioning. 알겠죠? 근데 다른 글들에서는 똑같은 애를 조금 다른 방향으로 쳐다보다에 이런 단어 많이 씁니다. Reframe. 상품은 똑같지만 다른 관점에서 좀 쳐다보는 거예요. 이것도 적어두세요. 알겠죠? 자, 혹시 여기 예시가 이해가 안 된다. 그럼 뭐 하면 돼? 우리 나는 솔로에 나간 내 친구 건우 처음엔 뭘로 팔아? 모태 솔로로 팔다가 두 번째는 뭐야?
솔로,
지난번에 뭐 소개팅 삼 부터까지 세 번까지는 갔다가 아쉽게 솔로가 된 건우로 팔고, 세 번째는 뭐야? <laughs> 이제 조금 슈퍼 솔로로 팔고.
슈퍼솔. 진짜 나왔어요.
아, 저기 있잖아, 건우. <laughs> 알겠죠? 해서 여기도 잘 챙겨 보시고 읽어보세요, 지금. 오케이?